안녕하세요. 행복을 전해드리는 책 읽는 조이입니다. 오늘은 나는 죄에서 이렇게 벗어났다 제팔 장 삼손에게 임한 권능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팔 장 삼손에게 임한 권능. 거듭난 뒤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죄사함을 받고 확실히 거듭났다면 이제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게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며 우리 손을 예수님이 붙잡고 죽음의 강을 건너 영원한 그 나라에 갈 때까지 동행해 주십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으니 혼자서도 신앙을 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는데 죄사함을 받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인도자가 필요합니다. 사사기 십오 장 십삼 절에 나타난 삼손은 굵은 동아줄로 꽁꽁 묶여 있었습니다. 십사 절을 다 함께 읽어봅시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지르는 동시에 여호와의 신의 권능이 삼손에게 임하매 그 팔 위의 줄이 불탄 삼과 같아서 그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줄로 꽁꽁 묶여 있었지만 여호와의 신의 권능이 임하자 그 줄이 불탄 삼줄처럼 뚝뚝하고 끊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묶고 있는 것이 어떤 죄라도 성령이 임하실 때 그냥 풀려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씻었다는 사실을 알면 죄사함을 받는 줄 압니다. 어떤 사람은 영접 기도만 하면 죄사함 받는 줄 압니다. 그것과는 다릅니다. 우리 마음이 죄에서 벗어나야 구원을 받는 것이며 거듭나는 것입니다. 마음이 죄에서 해방을 받아야 합니다. 삼손이 동아줄로 꽁꽁 묶여있던 것처럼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죄의 가책이나 두려움 속에 묶여 있습니다. 그 줄이 완전히 풀려지는 일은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집회를 앞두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해달라고 금식하며 기도를 했고 여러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죄사함을 받으신 분들은 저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죄사함 받지 않은 분들은 기도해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니까 놔두고, 확실하게 죄사함을 받은 분들은 박옥수 목사님에게 성령을 충만케 하셔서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죄에서 해방받는 축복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죄사함을 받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말씀을 읽어봅시다. 삼손이 레히의 이르매 블레셋 사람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 지르는 동시에 여호와의 신의 권능이 삼손에게 임하매 그 팔 위의 줄이 불탄 삼과 같아서 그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 아무리 굵은 동아줄이라도 불타버리면 힘이 없지요? 그냥 숨만 내쉬어도 끊어집니다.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취하고 그것으로 일천 명을 죽이고, 사사기 십오 장 십오 절. 이제 죄에서 해방을 받으면 새로운 힘이 일어납니다. 말씀을 읽으면 말씀이 달리 받아들여지고 기도하는 것이 달라지고 뭐든지 손에 잡으면 그냥 역사가 일어납니다. 옛날에는 전도해야지 했으나 이제는 만나서 입만 벌리면 역사가 일어나 일천 명이 죽어버립니다. 주님이 같이 계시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삼손이 일천 명을 죽이고 나니까 목이 말라서 오히려 그쪽 사람들에게 포위될 지경이 되어 삼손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우물을 터치셔서 물을 주셨습니다. 그런 삼손이 왜 눈이 빠지고 힘 있는 삼손이 왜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 맷돌을 돌리는 사람으로 변했습니까? 그 힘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인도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다윗이 삼손과 다른 점은 다윗이 힘은 별로 없었지만 항상 인도자가 그 옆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로 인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이 나타나서 다윗을 신랄하게 책망했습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참된 종 앞에 순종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자기 힘만 믿고 자기를 영적으로 이끌어줄 인도자를 찾지 않았습니다.
오늘날도 어떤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나 혼자서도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겠다 싶어 혼자서 뛰어다니다가 인도자가 없어서 갈팡질팡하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만일 삼손에게 참된 인도자가 있었더라면 들릴라라는 여자에게 빠졌을 때 삼손이여, 정신 차려라! 회개하라! 무슨 짓이냐? 들릴라, 이 요망한 계집 같으니라고 어디 하나님의 종을 나와! 하고 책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이 있었더라면 그를 건져내 줄 수 있었는데 삼손은 능력 있는 사람이었지만 자기를 인도하는 목자가 없었습니다. 죄사함을 받은 사람일수록 목자가 필요합니다. 왜? 우리는 양이지 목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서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거짓 선지자와 참된 하나님의 종이 어떻게 다릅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리가 거짓 선지자로서 양의 옷을 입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교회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올바른 하나님의 종 밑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산에 많은 하나님의 종이 있지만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하나님의 종이 아닌 거짓 선지자가 있을지 우리는 모릅니다. 어떻게 분별합니까? 열매를 봐야 합니다. 그분을 통해서 죄 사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는지, 거듭나는 열매가 일어나는지 열매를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목사님이 온전한 하나님의 종이라고 생각되면 그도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지만 그분을 믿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쏟아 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잘못되었을 때 붙잡아 줄 수 있고 책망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좋을 때는 목회자가 필요 없습니다. 잘못되었을 때 우리에게 목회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목사님이 주님의 말씀처럼 그를 통하여 죄사함 받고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참된 하나님의 종이라고 여겨지면 그분에게 전적으로 여러분을 내어 맡기고 그분을 믿어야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를 믿지 못하는 사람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생기지 않을지라도 참된 하나님의 종이라고 생각될 때는 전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목회자가 좀 섭섭하게 하고 설교할 때 책망한다고 나만 친다 하고 생각하지 말고 나에게 필요하니까 하시는 말씀이다. 그렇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서 역사하셔서 발걸음 발걸음마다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이 어려울 때, 괴로울 때 여러분 혼자 당하지 말고 제가 죄사함 받은 후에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저와 함께 하셔서 제 모든 일에 함께 하신 주님이 여러분과 동행하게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복된 신앙생활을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